당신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몇 개의 경험을 쌓아왔습니까? 그리고 그 경험들이 지금의 당신을 만들었다고 생각하십니까? 십구 세기 미국의 철학자 랄프 왈도 에머슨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인생은 경험의 연속이다. 단순해 보이는 이 한 문장 안에는 우리 삶의 모든 진실이 담겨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에머슨의 깊은 통찰을 통해 경험이라는 것이 우리에게 무엇을 의미하는지, 그리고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에머슨은 천팔백삼 년 보스턴에서 태어났습니다. 그의 아버지는 목사였고 어머니는 독실한 신앙인이었습니다. 하지만 어린 에머슨에게는 남들과 다른 특별한 무언가가 있었습니다. 다른 아이들이 놀 때 에머슨은 홀로 숲을 거닐며 자연을 관찰했습니다. 새들의 지저귐을 듣고 바람에 흔들리는 나뭇잎을 바라보며 그는 무언가를 느꼈습니다. 자연 속에서 그는 말로 설명할 수 없는 깊은 평안과 지혜를 경험했습니다. 이런 어린 시절의 경험들이 후에 그의 철학의 토대가 되었습니다. 그는 자연 속에서 신을 만났고 자연을 통해 진리를 깨달았습니다. 하버드 대학을 졸업한 후 에머슨은 아버지의 길을 따라 목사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곧 교회의 형식적인 예배와 경직된 교리에 회의를 느꼈습니다. 그에게 종교란 살아있는 경험이어야 했습니다. 결국 그는 목사직을 그만두고 새로운 길을 찾아 나섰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의 선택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안정된 직업을 포기하고 불확실한 미래로 향하는 것이 현명해 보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에머슨에게는 확신이 있었습니다. 자신만의 길을 가야 한다는 내면의 목소리를 들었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기 자신을 믿으십시오. 모든 마음은 그 철의 끈에 진동합니다. 이 시기 에머슨은 깊은 고통도 경험했습니다. 사랑하는 아내 엘렌이 결핵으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는 절망에 빠졌고 삶의 의미를 잃었습니다. 하지만 이 고통스러운 경험조차도 그에게는 성장의 밑거름이 되었습니다. 그는 슬픔 속에서도 삶의 아름다움을 잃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고통을 통해 더 깊은 사랑과 연민을 배웠습니다. 에머슨은 깨달았습니다. 우리가 겪는 모든 경험, 기쁨도 슬픔도 성공도 실패도 모두 우리를 성장시키는 소중한 자산이라는 것을 말입니다. 그는 이런 깨달음을 바탕으로 자연이라는 책을 썼습니다. 이 책에서 그는 자연과 인간, 그리고 신이 하나로 연결되어 있다고 말했습니다. 자연은 우리에게 끊임없이 가르침을 주는 스승이라고 했습니다. 자연은 우리가 읽어야 할 책이다.
그 안에는 모든 지혜가 담겨 있다. 에머슨의 이 말처럼 우리는 자연 속에서 수많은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아침에 떠오르는 해를 보며 희망을 느끼고 밤하늘의 별을 바라보며 경이로움을 경험합니다. 계절이 바뀌는 모습을 통해 변화의 아름다움을 깨닫습니다. 이 모든 것이 우리의 경험이 되고 지혜가 됩니다. 에머슨은 또한 자립이라는 개념을 강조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혼자서 모든 것을 해결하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진정한 자립이란 자신의 내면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고 그것을 믿고 따르는 것입니다. 우리는 종종 다른 사람들의 기대에 맞추려고 합니다. 부모의 기대, 사회의 기준, 친구들의 시선을 의식하며 살아갑니다. 하지만 에머슨은 말합니다. 당신 자신의 길을 가십시오. 다른 사람들이 뭐라고 하든 상관없습니다. 이것이 쉬운 일은 아닙니다. 자신만의 길을 간다는 것은 때로는 외로운 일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 길에서 우리는 진정한 자신을 만날 수 있습니다. 에머슨은 자신의 경험을 통해 이것을 증명했습니다. 그는 강연을 통해 자신의 생각을 사람들과 나누었습니다. 처음에는 많은 사람들이 그의 급진적인 사상을 받아들이기 어려워했습니다. 하지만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이 그의 말에 귀를 기울이기 시작했습니다. 그의 진정성과 열정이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였습니다. 그는 미국 사상사에 큰 영향을 미친 철학자가 되었습니다. 에머슨이 강조한 또 다른 중요한 개념은 현재입니다. 그는 과거에 얽매이지 말고 미래를 걱정하지 말고 지금 이 순간을 온전히 살라고 했습니다. 과거는 이미 지나갔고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았다. 우리에게 주어진 것은 현재뿐이다. 이 말은 지금도 여전히 유효합니다. 우리는 종종 과거의 실수를 후회하며 시간을 보냅니다. 또는 미래에 대한 걱정으로 불안해합니다. 하지만 진정한 경험은 현재에서만 일어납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이 느끼는 감정, 보고 있는 것, 듣고 있는 것, 그 모든 것이 당신의 경험이 됩니다. 이 경험들이 모여서 당신이라는 사람을 만듭니다. 에머슨은 또한 실패에 대해서도 독특한 관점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는 실패를 두려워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오히려 실패를 통해 더 많은 것을 배울 수 있다고 했습니다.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다. 이 말은 클리셰처럼 들릴 수 있지만 에머슨에게는 깊은 의미가 있었습니다.
그는 실제로 많은 실패를 경험했고 그 실패들을 통해 성장했습니다. 목사직을 그만둔 것도 당시로서는 실패로 보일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선택이 없었다면 우리는 철학자 에머슨을 만날 수 없었을 것입니다. 우리 삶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겪는 실패, 좌절, 어려움들은 모두 우리를 성장시키는 경험입니다. 중요한 것은 그 경험에서 무엇을 배우느냐 하는 것입니다. 에머슨은 인간관계에 대해서도 깊이 생각했습니다. 그는 진정한 우정이란 서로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친구란 자신을 노래하게 해주는 사람이다. 이 아름다운 표현처럼 좋은 인간관계는 우리에게 힘을 주고 우리가 더 나은 사람이 되도록 도와줍니다. 하지만 에머슨은 또한 고독의 가치도 인정했습니다. 혼자 있는 시간이 있어야 자신과 마주할 수 있고 내면의 목소리를 들을 수 있다고 했습니다. 혼자 있을 때 우리는 결코 혼자가 아니다. 고독 속에서 우리는 자신과 대화하고 생각을 정리하고 새로운 통찰을 얻을 수 있습니다. 에머슨의 철학에서 가장 중요한 것 중 하나는 직관에 대한 믿음입니다. 그는 우리의 직관이 때로는 논리적 사고보다 더 정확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물론 이것이 논리적 사고를 무시하라는 의미는 아닙니다. 하지만 때로는 머리로는 이해가 안 되는 것을 마음으로 알 수 있을 때가 있습니다. 그런 순간을 놓치지 말라는 것입니다. 마음이 가는 곳에 발길도 따라간다. 우리의 직관은 우리를 올바른 방향으로 이끌어줄 수 있습니다. 에머슨은 젊은 시절부터 일기를 써왔습니다. 그는 자신의 경험을 기록하고 그것을 반복해서 읽으며 자신을 성찰했습니다. 이것도 하나의 경험을 깊이 있게 만드는 방법이었습니다. 우리도 우리의 경험을 기록해 볼 수 있습니다. 일기를 쓰는 것, 사진을 찍는 것, 친구와 대화를 나누는 것, 이 모든 것이 경험을 더 의미 있게 만들어줍니다. 에머슨이 말한 경험의 연속이라는 것은 단순히 많은 것을 경험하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하나하나의 경험을 소중히 여기고 그 안에서 의미를 찾으라는 것입니다. 작은 경험도 소중합니다. 아침에 마시는 커피 한 잔, 길에서 만나는 고양이, 친구의 따뜻한 말 한마디, 이 모든 것이 우리의 경험이 됩니다. 에머슨은 자연을 사랑했지만 도시의 삶도 무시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어디에 있든 그 순간을 온전히 경험하라고 했습니다. 장소가 사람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사람이 장소를 만든다. 중요한 것은 어디에 있느냐가 아니라 어떤 마음으로 그곳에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에머슨의 철학은 너무 이상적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는 현실적인 문제들도 외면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노예제도에 반대했고 사회개혁에도 관심을 가졌습니다. 그에게 철학은 상아탑 안의 학문이 아니라 삶을 바꾸는 실천적인 지혜였습니다. 그의 사상은 헨리 데이비드 소로, 월트 휘트먼 같은 후배 사상가들에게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에머슨은 말년까지도 끊임없이 배우고 성장했습니다. 그는 나이가 들면서도 새로운 경험에 열려 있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그가 말한 인생은 경험의 연속이다의 진정한 의미입니다. 우리는 언제든지 새로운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었다고 환경이 바뀌지 않았다고 포기할 필요가 없습니다. 매일매일이 새로운 경험의 기회입니다. 에머슨은 또한 감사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우리가 경험하는 것들에 대해 감사할 때 그 경험들은 더욱 깊고 의미 있는 것이 됩니다. 감사는 기억을 현재로 바꾸는 마법이다. 과거의 좋은 경험들을 떠올리며 감사할 때 우리는 다시 그 순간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에머슨은 힘든 경험들도 감사의 대상이 될 수 있다고 했습니다. 왜냐하면 그런 경험들이 우리를 더 강하고 지혜롭게 만들어주기 때문입니다. 고통 없이는 성장도 없다. 이것은 고통을 추구하라는 의미가 아니라 피할 수 없는 고통을 성장의 기회로 바라보라는 의미입니다. 에머슨의 삶 자체가 이런 철학의 증명이었습니다. 그는 여러 차례 사랑하는 사람들을 잃었습니다. 첫 번째 아내 엘렌뿐만 아니라 형제들과 아들도 먼저 세상을 떠났습니다. 하지만 그는 절망하지 않았습니다. 슬픔 속에서도 삶의 의미를 찾았고 그 경험을 통해 더 깊은 사랑과 연민을 배웠습니다. 슬픔은 지식을 가져다 준다. 에머슨의 이 말처럼 힘든 경험들도 우리에게 소중한 가르침을 줄 수 있습니다. 에머슨은 죽음에 대해서도 독특한 관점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는 죽음을 끝이 아니라 또 다른 경험의 시작으로 보았습니다. 죽음은 삶의 반대가 아니라 삶의 일부다. 죽음에 대한 두려움보다는 지금 이 순간을 더 충실히 살아가는 것이 중요하다고 했습니다. 에머슨의 철학은 오늘날에도 여전히 유효합니다. 빠르게 변화하는 현대사회에서 우리는 더욱 많은 경험의 기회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우리는 경험의 질을 놓치기 쉽습니다. 너무 많은 정보와 자극 속에서 진정한 경험을 하지 못할 수 있습니다.
에머슨이라면 이렇게 말했을 것입니다. 속도를 늦추고 깊이 경험하십시오. 하나의 경험을 제대로 하는 것이 열 개의 경험을 대충 하는 것보다 낫습니다. 우리는 소셜미디어를 통해 다른 사람들의 경험을 구경하는 데 많은 시간을 보냅니다. 하지만 에머슨은 말했을 것입니다. 다른 사람의 경험을 보는 것보다 자신만의 경험을 만드는 것이 중요합니다. 물론 다른 사람들의 경험에서 배울 점은 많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우리 자신의 경험을 대신할 수는 없습니다. 에머슨은 자기 신뢰를 강조했습니다. 자신의 경험을 믿고 자신의 판단을 믿으라고 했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뭐라고 해도 자신만의 길을 가라고 했습니다. 이것이 쉽지 않다는 것을 에머슨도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용기를 내라고 했습니다. 용기란 두려움이 없는 것이 아니라 두려움에도 불구하고 앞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에머슨의 말년 그는 치매에 걸렸습니다. 기억을 잃어갔지만 그는 여전히 자연을 사랑했고 사람들을 사랑했습니다. 병마저도 그에게는 하나의 경험이었습니다. 그의 마지막 순간까지도 그는 인생은 경험의 연속이다라는 자신의 철학을 몸소 보여주었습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경험의 가치를 잃지 않았습니다. 오늘 우리가 에머슨으로부터 배울 수 있는 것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지금 이 순간을 소중히 여기는 것입니다. 당신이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이 순간도 하나의 경험입니다. 이 경험이 당신에게 어떤 의미가 될지는 당신에게 달려 있습니다. 에머슨은 말했습니다. 모든 순간은 새로운 시작이다. 과거가 어떠했든 지금부터 새롭게 시작할 수 있습니다. 당신만의 경험을 만들어 가십시오. 다른 사람의 기준이 아니라 당신만의 기준으로 살아가십시오. 실패를 두려워하지 말고 새로운 도전을 즐기십시오. 인생은 경험의 연속이다. 에머슨의 이 말이 여러분의 마음에 작은 씨앗이 되어 아름다운 꽃을 피우기를 바랍니다. 오늘부터라도 조금씩 시작해보면 어떨까요? 새로운 책을 읽어보거나 새로운 사람을 만나보거나 새로운 취미를 시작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에머슨이 우리에게 남긴 가장 큰 선물은 바로 이것입니다. 삶 자체가 하나의 선물이라는 깨달음입니다. 여러분도 여러분만의 아름다운 경험들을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경험들이 여러분을 더 지혜롭고 아름다운 사람으로 만들어주기를 바랍니다.